So I sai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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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Why did you die to me? I killed alone, 1, 2, 3 for champions. I can't believe you're trolling.
아, 우리 너무 허름한 거 아니에요?
맞아. 가뜩이나 만신창이. 와. 근데 누구랑 누구죠? 모험가랑 이렇게 포워드, 오케이.
호드 아니에요?
<laughs> 워리어? 네, 하여튼 갈게요.
네.
네. 붉은 성당. 아, 붉은 성당 좋지. 잠깐만. 아, 잘못 쳤다. 아, 잘못 쳤다.
아,
아, 리퍼.
오케이. 어, 깜짝이야. 저한테 있어요.
텔포, 오케이. 그거 쳐줘요. 그거 쳐줘요. 감시자.
아, 잠시 그 겨를이 없어요.
결이 있어야 돼요. 빨리 쳐줘요.
대신 쳐주세요.
아니, <laughs> 핑을 찍어서 그 자리를 보여주는 건데, 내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근처에 왔으니까 대신 쳐주세요.
아니, 이걸 내가 대신 쳐줘. 이게 뭐야.
<laughs> 아이고,
아, 대신 쳐주니까 주잖아요. 대신 쳐주면 어떡해, 이걸. 아니, 진짜.
아이고,
아, 얘 창문 막는 거 있구나.
아이고. 와, 이 사람 스킨도 이쁜데요? 감시자 스킨.
아, 스킨 내 거 보니까 울적하네.
아, 저 살았어요, 살았어요.
워리어가 빡살? 아, 포워드가?
잠시만.
빨리 이쪽으로 들어가요. 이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창문 넘어요, 빨리. 빨리 이쪽으로 와서.
아, 저 걸렸어요. 아, 진짜. 죄송해요. 저 트롤 짓 했네.
이야, 포워드가 또 박아줄 거예요. 큰일났다. 발전기 4개.
이쁘다 아니에요, 스킨?
이쁘다 아니에요.
네.
네. 어디 나라 말, 아니, 뭐야. 어느 지역 사투리예요?
저요?
네.
맞춰보세요.
대구요. 확인.
아, 어떻게 알았어요?
네. 쉽죠? 아는데 물어봤어요. 새삼스럽게.
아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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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빨빨빨. 아, 거북이도 왔다. 우리 팀 너무 든든한데요?
아, 근데 든든하지 않아. 얘가 너무 빨라.
잠깐만, 잠깐.
<laughs> 얘가 너무 빨라.
아이고. 아, 나한테 너무 집착하네. 아,
아, 까비.
저기
아, 아우지행이야, 게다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매질하는데?
아, 저 계속 막고 있어요. 이걸 또 살린다고? 아, 여기 앞에서 좀 막고 계세요. 우리 팀 너무. 아, 창문 어디 있어요, 창문?
한번 저기요.
아, 여기 있네. 아, 이 사람 왜.
아, 들어가세요.
네.
네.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laughs> 아, 근데 발전기 3개예요. 큰일 났어, 이거.
아, <laughs> 왜 아무도 안 돌렸어요?
아, 큰일 났는데. <laughs> 아, 재밌다.
뭐야, 이 친구. 투명화 했는데 드니까 또 투명이 풀리네. 사람은 투명, 남은 반짝이 3개. 그렇다.
개구 각재세요.
맞아요. 그게 답이에요. 뭐야, 이렇게.
아이고.
딴 데로 가는데? 뭐야, 뭐야, 뭐야. 미래를 예측하려 하네.
반대로
아, 의자 앞에 주차했습니다.
아,
아, 이거 어떻게 버텨.
그래도 오래 버티셨어요.
이런. 근데 저 친구는 계속 개구강만 짓죠. 저 친구 발전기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그래서 저 사실 그 관전 모르고 나갔어요.
네, 확인.
네.
아.
냉전 8시부터예요?
네, 맞아요. 8시부터 10시요.
아,
냉전 같이 가시는 분들 있어요?
저요?
네. 아, 친구랑?
아, 저는 그냥 냉전도 친구랑 하긴 하는데, 그냥 즐김해요.
네. 네. 아, 확인. 맞아. 원래 즐게임이 재밌지.
맞아요?
맞아. 즐기려고 하는 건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아, 저 사실 못하는 게 아니고 즐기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그렇구나.
아, 잘해버리면, 아,
맞아. 너무 또, 예.
게임 다 폭발시켜가지고 못 보라고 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